자, 얘들아, 우리 이제 문법은 이렇게 원장 선생님이 인강으로 찍어서 보내줄 겁니다. 지금 다들 책을 가져오셨죠? 3800지 2학년 걸로 나갈 겁니다. 왜 2학년 걸로 가냐? 1학년 거는 너무 쉬워. 1학년 거에는 좀 핵심적인 내용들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걸로 갈 거고, 자, 우리 이제 앞으로 너네 커리큘럼이 어떻게 될 거냐면, 일단 딱 오잖아. 3시간 수업이야. 1시간은 문법 수업입니다. 문법. 기본적으로 원장 선생님이 인강을 찍어준 것들을 듣고 너희가 패드로 들으면 됩니다. 패드로 들으시고 그 다음에 바로 그 자리에서 문제를 풀고 그리고 바로 그 자리에서 채점을 할 거야. 당연히 답지는 주셔야겠죠. 학원에 제출하셔야 됩니다. 왜 그렇게 하느냐? 현장에 와서 강의를 듣고 바로 문제 풀고 바로 채점해가지고 바로 질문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일단 1교시는 무조건 문법이다. 왜? 어차피 지금 중등 때부터는 너희 너무 잘 알겠지만 딴 거 할 필요가 없어. 자, 이거 문법만 하면 됩니다. 근데 이 책이 조금 특징이 있습니다. 조금 지루해요. 이 책이 문제들을 무한 반복해서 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그냥 뭐 무분별하게 그냥 순서대로 3800문제를 다 풀고 끝내느냐? 그건 또 아니야. 그렇게 할 건 아니야. 그래서 지금 일단 모든 우리 문법 커리큘럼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어떻게 할 것인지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목차를 넘겨보자. 자, 여기 한번 차례를 가보세요. 아마 2페이지일 겁니다. 2페이지. 보면 겁나 지루하게 돼 있어. 문장의 기초, 의문문과 감탄문, 뭐 이런 거 우리 안 할 겁니다. 이런 거 안 할 거야. 왜? 문법에는 어려운 파트가 6파트가 있습니다. 그거를 중심적으로 할 거고 나머지는 그냥 너희들이 슥슥슥슥 풀어와서 슥슥슥슥 채점하고 아, 그렇구나 하고 그냥 넘길 거야. 이거 자체를 다 완벽하게 푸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어차피 학교 내신 시험에 나오는 문법들은 6가지 정도로 정해져 있단 말이야. 걔네들만 집중적으로 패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에서 어떤 부분을 좀 집중해서 볼 건지 목차를 통해 한번 봅시다. 자, 뭐 5형식, 뭐 1형식, 2형식, 4형식 그런 거 공부 안 해. 그냥 너네가 한번 풀어봐봐. 나중에 선생님이 숙제로 내줄 겁니다. 자, 근데 여기 시제 파트는 좀 중요합니다. 이 시제에서 뭐 현재 시제, 과거 시제, 미래 시제 너무 쉽죠? 근데 헷갈리는 데가 있어.
현재 완료. 아니, 도대체 이게 뭔 소리야? 현재 완료. 지금 오늘 현재에 도달해서 드디어 완료됐다는 뜻인가? 뭐 그런 의미도 있는데 여러 가지 또 쓰임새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 한국어 우리가 실제로 쓰는 거랑 조금 좀 괴리감이 있어가지고 잘 와닿지가 않고 이름도 약간 조금 띠용합니다. 근데 이 현재 완료 have 플러스 pp죠. have 플러스 pp. 요 친구들만 좀 clear하게 잡힌다면 그럼 이제 또 얘네가 또 다 섞입니다. 진행형이랑 섞이고 현재 완료 진행이 섞이고 미래 완료 진행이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이 몇 가지 섞이는, 그래서 12개의 시제가 총 나오거든. 요 부분 중에 특히 현재 완료 정도만 캐치가 된다면 시제는 clear하다. 여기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고. 아, 조동사 껌입니다. 이거 그냥 뜻이 뭔지만 알면 돼. must, should, had better. 뭐뭐 하는 게 훨씬 나았을 것이다. 뭐 이런 조동사들의 뜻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used to, 뭐뭐 하곤 했다. 뭐 이런 것들이죠. 명사와 관사 넘어가. 아우, 이런 거 정확히 알 필요 없어. 이런 거 뭐 정관사, the, 부정관사, an, 뭐 셀 수 있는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자, 대명사 넘어가, 넘어가. 그냥 쓱쓱 보면 됩니다. 자, it은 좀 중요하죠. 부정대명사 한번 보긴 해야 되고. 자, 근데 얘들아, 자, 여기 드디어 나옵니다. 너희가 언제부터 문법을 포기하기 시작하느냐? 너희가 문법에 손을 놓게 되는 바로 그 첫 시작은 바로, 바로, 바로 요놈입니다. 바로 이 친구. to부정사가 나오면 너희가 손을 놓기 시작해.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돌아버립니다. 자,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또 어디 있어? 여기 내려가면 있습니다. 부사, 어이? 부사적 용법이, 아, 여기 있습니다. 부사적 용법. 벌써 뭔가 좀 거부감이 듭니다. 이 to부정사. 그런데 요놈도 쉽지 않아요. 동명사. 여기까지는 정말 정말 그냥 잘 버텼다 해도 얘가 쉽지가 않아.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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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분사가 돌아버립니다. 진짜 분사가 돌아버려요. 분사가 ing랑 pp거든. 능동이면 ing고 수동이면 pp야. 이 ing랑 pp 얘가 돌아버리는데 이 중에서도 정말 너희가 아예 그냥 이거는 진짜 하나도 모르겠어요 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분사 구문입니다. 분사 구문. 자, 별표 하나. 분사 구문 별표 하나. 이따 별표 5개 나온다. 분사 구문 별표 하나. 어려운 부분이 정해져 있다 이 소리입니다. 자, 근데 이거 잠깐 한번 살짝만 정리하고 가자. 자, 지금 봤던 앞에서 내가 조금 포인트 잡았던 게 시제죠. 시제. 그리고 나서 뭐 지금 잡았어? to부정사, 동명사, 분사. 특히 그 중에서 분사 구문. 요 정도 포인트 잡았단 말이야. 지금 오늘 전체 structure 문법 중에서 아, 요게 중요하고 요게 좀 덜 중요하고 이게 진짜 중요하구나, 이걸 지금 알아야 돼서 나랑 같이 목차 보면서 얘기하고 있는 거야. 일단 편한 마음으로 들으세요. 자, 문법에서 진짜 중요한 것은 동사입니다. 동사. 자, 뭐가 중요하다고? 동사가 중요하다.
동사는 verb라고 합니다. 동사가 겁나게 중요해요. 근데 이 동사가 갖고 있는 특징들이 몇 개 있거든. 그 나중에 정리할 거야. 근데 그 동사가 갖고 있는 특징들이 일부는 있지만 진짜 동사는 아닌 녀석들을 우리가 뭐라 그러느냐. 이 문법 영어로 그냥 들어만 놓으세요. 들어만 놓으세요. 준동사라고 합니다. 준동사가 뭐냐? 너네 우승할 뻔한 팀을 뭐라 그래? 준우승한 팀이라 그러지. 그거랑 똑같은 거야. 거의 동사인데 동사는 아닌 친구들을 준동사라고 합니다. 얘네 생긴 건 동사인데 실제 역할은 명사, 형용사, 부사 이렇게 다른 역할들을 한다 이 소리야. 그래서 준동사가 뭐가 있느냐? 영어로 하면 verbal이거든. 자, 영어도 겁나 비슷하죠? 근데 준동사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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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봤었던 너희들이 영어를 문법을 포기하게 되는 그 시작점이 됐던 바로 그 녀석부터 포함해서 첫 번째 to부정사, to부정사, 두 번째 동명사, 세 번째 분사. 그리고 여기서 뭐가 겁나게 어렵다고? 아까 별표 친 거 뭐였어? 분사 중에서도 별표 친 거 뭐였냐고? 분사 구문. 자, 요 친구들이 바로 이 준동사 열시다. 그래서 너희가 요 세 개를 한 가지 묶음으로 묶어서 이해를 하세요. 뭐 to부정사가 어떻고, 동명사가 어떻고, 분사가 어떻고 이렇게 이해하기보다는 요 세 가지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나로 묶자고? 준동사다. 동사처럼 생겼는데 동사는 아니야. 거의 동사인데 동사는 아니야. 알겠어? 준동사. 자, 요 친구들 생각보다 별거 없습니다. 진짜 어려운 거는 요 친구야. 분사 구문. 그리고 분사가 조금 tricky합니다. 다시 가서 형용사 이거 뭐 그냥 보면 됩니다. 자, 부사 뭐 그냥 보면 돼요. 자, 여기 가정법. 여기는 약간 좀 그냥 한번 알아만 두면 돼. 가정법 알아만 두면 됩니다. 뭐 한 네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그냥 그렇구나. 아, 이럴 때 쓰는구나. 가정에서 말할 때 쓰는 거야. 가정에서 말할 때. 그러니까 이런 거 있지. 아, 만약에 내가 차은우랑 사귀었다라면 뭐 이런 가정법. 말도 안 되죠. 말도 안 되는 문장 만들 때 쓰는 게 바로 가정법이야. 자, 계속합니다. 비교 구문. 이것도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 그냥 배워두면 돼. 배워두면. 이제 원급 만드는 방법 as, as 쓰면 되죠. 비교급 만드는 방법 more를 붙이거나 than을 붙이거나. 그 다음에 최상급 만드는 방법. 자, 어디 갔어 최상급? 여기 있죠. The 플러스 est를 붙이거나 the most를 붙이거나 이렇게 만드는 방법과 약간의 기본적인 몇 가지 특징들만 알고 있으면 이렇게 할 때 쓰는 거구나. 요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그리 어렵진 않아요. 그런데 자, 얘들아 나왔다. 야, 쟤, 야, 얘들아, 얘들아.
자, 관계사 별표 5개 치세요. 관계사, 관계사 제발 좀 별표 5개 쳐. 할 수 있는 모든 걸 좀 갖다가 좀 칠해, 뭐 형광펜을 칠하든 뭐라든. 관계사가 문법의 50%입니다. 관계사가 문법의 50%예요. 관계사만 이해되면 웬만한 문법은 다 할 수 있어. 관계사 잡고 분사구문 잡잖아. 나머지는 껌이야. 그냥 준동사 부분 좀만 더 공부하고 비교구문 좀 공부하고 가정법 좀 공부하고 그리고 수동태 요 정도 하면 된단 말이야. 관계사가 전체의 절반이야. 관계사는 너네가 토시 하나 빠지지 않고 다 외우고 있어야 돼. 다 이해가 돼야 돼. 그리고 자유자재로 문장을 만들고 문장을 독해할 때 쓸 수 있어야 돼. 왜? 관계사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나와. 관계사 근데 사실 별거 없거든? 사실 별거 없어. 원리는 심플해. 원리는 심플해. 그래서 관계사를 우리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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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줘서 공부를 할 것이다. 알겠죠? 관계사 반드시 반드시 반드시. 관계사는 그 안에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접속사 중요하죠. 왜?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는 바로 이 접속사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기 때부터 배웠던 because, and, however, even though, although 뭐 이런 웬만한 들어봤던 어떤 좀 익숙한 친구들 있지. 얘네들 그냥 다 거의 다 접속사입니다. 나중에 좀 정리를 좀 할 거고. 자, 전치사. 얘가 문장이 짧을 땐 쉽거든. 근데 진짜 고급 문장으로 가면은 결국에 전치사 그 in 또는 at 또는 on 이런 친구들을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문장의 질과 내용을 확 바꿔버립니다. 전치사 기억하시고. 언뜻 보기에 쉬운데 진짜 고급 문장에서는 전치사가 킥이다. 요 정도 느낌. 자, 그리고 나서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뭐 약간 좀 특수 구문들. 2학년 책에는 특수 구문은 안 나와있구나. <clears throat> 자, 얘들아, 그러면 지금 너네 한번 이제 다시 한번 책을 쫙 펼쳐봐. 이제 목차에 내가 지금 동그라미 쳐놓은 부분들 너희도 똑같이 동그라미를 쳤겠죠? 자, 이 부분들이 우리가 조금 힘을 줘서 공부할 부분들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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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자, 수동태, 수동태. 자, 수동태도 동그라미 세 번 쳐주세요. 동그라미 세 번에 이 친구 one star 줍시다. One star, one star. One star 주자. 수동태. 사실 본격적 공부는 수동태부터 시작이다. 현재 완료에서 조금 삐그덕거리다가 수동태 때 정신이 나갔다가 to부정사 들어가면서 영어 손 놓고 분사는 만나본 적도 없고 분사 구문은 들어본 적도 없다가 관계사는 oh my god, 엄마 나 이거 못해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여기 동그라미 또는 여러 체크 표시들 돼 있는 이 부분들 중심으로 우리가 공부를 할 것인데 특히 그중에 핵심은 뭐다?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관계대명사만 잡으면 문법 문제 거의 다 맞힙니다. 관계대명사만 잡으면 된다고. 자, 그러면 자, 얘들아, 이 책이 지금 어때?
3800제지만 이게 지금 평면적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책이 아닙니다. 음? 그렇게 우리 진도를 나가지 않을 거야. 모든 챕터에 똑같은 비중과 똑같은 시간을 들이지 않을 거다 이 소리입니다. 쉬운 부분은 쓱쓱쓱 갈 거야. 아니, 뭐 명사 그냥 쓱 푸세요. 숙제로 줄 겁니다. 형용사 그냥 쓱 푸세요. 부사 쓱 보세요. 이거 뭐하러 뭐 하나하나 설명하고 앉아있니? 근데 너네가 자리에 앉아서 읽고서는 푼 다음에 틀린 거 질문만 하면 충분해. 근데 나머지들 수동태 배워야지. 응? 현재 완료 이해가 좀 돼야지. 응? 또 뭐 분사, 분사 구문, 비교급 이런 거 좀 배워야죠. 가정법, 법칙을 좀 알아야죠. 몇 가지만 하면 돼. 사실 여섯 가지만 공부하면 된다 이 소리야. 여섯 가지만. 알겠죠? 자, 그래서 자, 오늘은 이렇게 introduction으로 우리 목차를 보면서 어떤 식으로 수업이 앞으로 전개될 것인가 개요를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OT 강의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지금 바로 이제 이 영상을 끄신 뒤에 어딜 풀어보시면 되느냐. 시제 파트를 한번 풀어봅시다. 자, 36페이지부터 36페이지부터 앉은 자리에서 쭉쭉 푸세요. 쭉쭉 기계적으로 푸시면 됩니다. 자, 현재 시제, 과거 시제 쭉쭉 넘어가서 미래 시제도 너무 쉽다. 진행 시제 그냥 ing 붙이면 되죠. 그냥 be동사 플러스 ing입니다. 너무 쉽고요. 과거 진행, 현재 진행 다 쉽고, 자, 현재 완료 앞까지만 해봐. 54페이지까지. 54페이지까지만 풀어보세요. 그리고 나서 다음 시간에 현재 완료부터 본격적으로 수업 스타트 하겠습니다. 자, 근데 얘들아, 너네 지금 여기 한번 나랑 같이 봐보자. 자, 넘어갑시다. 넘어가요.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그렇지. 자, 여기입니다. 챕터 2죠. 자, 이 시제 파트에서 현재 시제. 아우, easy해요. 그냥 뭐 이런 걸 쓱 보고 넘어가세요. 아, 그렇구나. 아래 거 해보시고, 읽어보세요. 현재 시제. 불변의 진리나 격언, 과학적 사실을 나타낼 때 쓴다. 외울 필요 없어. 그냥 듣고 읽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 그렇구나. The sun rises in the east. 해는 항상 동쪽에서 뜨지 않니? 그지? 그러니까 뭐 이거 뭐 생각할 게 없어. 아, 그렇구나. 변하지 않는 사실에는 현재를 쓰는구나. 그냥 쭉쭉 보시고 과거 쭉쭉 보시고. 근데 얘들아, 자, 요거는 조금 한번 체크를 해봅시다. 규칙 변화 동사의 과거형. 자, 이거 체크 한번 해봅시다. 원래는 동사 과거형 만들 때 뭐 어떻게 쓰니? 뒤에다가 ed를 붙인다고. 그냥 ed를 붙이면 과거형으로 바뀝니다. 웬만한 거 다 그래요. Pull, pulled, ed 붙이면 됩니다. I talked. 나는 그녀와 말했다. I talked with her.
ed 붙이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e로 끝나는 친구들은 그냥 d만 붙이면 돼. 똑같은 로직이야. Ed를 붙이는 건데 e가 있으니까 d만 붙이자는 거야. Y로 끝나는 거는 I로 바꿔가지고 ed 붙이면 됩니다. 자, 이거 study, 요건 보면 돼. study. Y로 끝나니까 얘를 I로 바꾸고 ed. 뭐 어렵지 않죠? 근데 이제 이런 경우는 dropped, P를 한 번 더 쓰고 ed를 써주거나 stopped, P를 한 번 더 쓰고 ed를 써주는구나. 이런 것들은 알고만 계세요. 아, 그렇구나. 기본적으로는 ed를 붙이면 되는데 조금의 어떤 예외적인 케이스들이 존재하는구나. Y를 I로 바꾸고 이렇게 단모음 단자음일 때 한 놈을 더 붙여서 하는구나. 뭐 이거 그냥 이해하지 말고 아, PP 또는 RR 이런 식으로 쓰기도 하는구나. 체크하시고 자, 요거 요거 얘들아, 너네 애기 때부터 요거는 많이 외우셨죠? 이거는 그냥 입으로 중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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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시면서 외우셔야 돼요. 원형, 과거형, 과거 분사형. 선생님, 과거 분사가 뭐예요? 이거 PP 형태인데 나중에 좀 자세하게 설명해 줄게. Past participle이라는 뜻이야. PP 형태인데 봐봐. Be, was, were, been 또는 blow, blew, blown. 이게 다 달라요. 불규칙 변화 동사. 말 그대로 규칙이 없다는 소리예요. 규칙은 원래 뭐야? 뒤에 ed를 붙이는 게 규칙이라고. 근데 그게 규칙이 없는 친구들이 제법 많습니다. 근데 이거 그냥 무지성으로 외우시면 돼요. 무지성으로 외우시면 됩니다. Fall, fell, fallen. 여기서 너네가 지금 모른다, 잘 알지 못한다, 이런 것들은 체크하시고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요거는 중간중간에 좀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어려운 게 뭐가 있을까? 자, 이런 거 put, put, put. 얘네 세 개가 다 동일하죠? 자, read. 이거 설마, 이거 한번 읽어봐. Read, read, read 아니죠? Read, read, read입니다. 얘가 발음이 달라요. Let, let, let. 얘는 지금 똑같고 have, had, had. 이것 조금 특징적이죠? Dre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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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eamt, dreamt. 이렇게 해도 되고 dream, dreamed, dreamed 해도 되고 이걸 쓱 보세요. Forget, forgot, forgotten. Think, thought, thought. Swim, swam, swum. PP 형태 조금 다르죠? 모르는 것들 체크해서 이거는 외우세요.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디까지 하라고? 현재 완료 전까지 36페이지부터 54페이지까지 오늘 풀고 채점하시면 됩니다. 큐!